야, 지국은 태왕셋 그 다음 천라셋이야. 불황제 안 거치지. 자, 오늘은 바위의 혼을 재볼 겁니다. 네, 신선곡 안쪽에 있는 애들이죠. 네. 요거 한 시간 한번 재보고, 지금 지국이 240인데 마땅히 갈 데가 없네요. 소금이 이게 너무 국밥이라 다른 데가 성이 안. 스타트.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어. 여기가 만약에 소금보다 괜찮다라고 하면, 소금이 6,000에서 7,000 나왔거든? 내가 상재 계산을 나중에 잘못했더라고 보니까. 아, 이거 안 돼. 터졌다. 한 7,000 정도 나왔더라고. 7,000 조금 안 되게 소금이. 아, 이게 중간중간에 저 달려오는 것 때문에 약간 좀 리스크가 있긴 하네. 이게 항삼세로는 여기 못 잡을 것 같은데. 노부츠나까지만 어떻게든 뽑으면 이격수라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아, 이게 도트댐 때문에, 화상딜 때문에 그 다음 부대를 언제 넘겨야 되는지 이거 지국을 좀 많이 써봐야겠는데? 애매하네. 이걸 내가 정확한 딜, 아, 딜이 모자라다 이거. 별론데 뭐 갈 데가 딱히 마땅치 않아. 18초면 별로긴 하지. 그래도 한 15초, 뭐 16초 이 정도 나오는 게 사냥하기에도 좀 루즈해지지 않고 제일 좋긴 한데, 그렇다고 뭐 용암계를 <laughs> 또 갈 순 없잖아. 똥암계를 또 갈 순 없으니까 뭐 이악 물고 사냥해야 되지 않겠어요? 근데 이 구간은 다 그래. 근데 원래 이 구간에서 지국이 지금 뭐 240인데 이 구간에서 쿨타임 따지는 것만큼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없지. 여기서 일단 잡아서 키워야지. 뭐 어쩔 수 없어. 인고의 시간이지 여기는 뭐. 자, 끝났습니다. 일단 내려가서 상재를 한번 재보죠. 일단 내전의 결정체 3개. 상재는 사실 이렇게 딱 2개네. 이렇게 2개 치는 거네. 근데 작바속이 6개가 나왔어. 야, 근데 돈이 안 된다. 2300이면 너무하다. 이거 거의 용암계급인데. 일단 유기전 템까지 계산 한번 해보죠. 4000에 54에 4500? 1시간에 토탈 한 4500 정도 나오네요. 4000에서 4500 요 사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4000에서 4500 정도면 여기는 솔직히 추천 못하겠다. 바유는 솔직히 추천 못하겠습니다. 지금 저랩 구간 때 바유는 조금 안 맞네요. 역시 소금이 짱이다. 자, 오늘 거상은 어디까지? 여기까지. 대결 500이라고? 너 튕긴 거였어? <laughs> 아, 튕긴 거였음? 너 나가는 줄 알았지?
<laughs> 당연히 튕긴 건 줄 알았네. 대결 내가 아까 500이라 했잖아. 부쿨 킬 때 500이라니까. 어? 자, 오늘 거상은 어디까지? 여기까지.